먼저 8월 15일 광복 특별감사 기도행사를 개최하게 하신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한번 드립시다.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장소를 제공하신 담임 우기순 총재 목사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1910년 8월 22일 일본의 강제 합병으로 우리나라가 자유를 빼앗겼다가 1945년 8월 15일 36년의 압박 속에서 해방과 자유를 다시 찾은 날이 77년이 오늘 되었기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나라에 가서 이민 가서 살다가 그 나라의 시민권을 받으려면 제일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고 공부해야 될 게 뭡니까? 바로 역사입니다. 그 나라 시민이 되려면 그 나라의 역사를 꼭 알아야 되죠. 이처럼 우리가 지나간 역사는 나라적으로 개인적으로 중요하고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2차 대전 때 유태인들이 무려 600만 명이나 학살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지금도 본국에 가보면 희생된 숫자만큼 600만 그루의 소나무를 심어놓고 후손들에게 다시는 이런 아픔을 겪지 않도록 철저하게 교육을 가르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반만년 역사 속에서 뒤돌아보면 외침을 무려 973번이라고 하는 크고 작은 침략을 겪는 아픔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아픈 역사를 우리 후손들에게 전혀 가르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독일 남부 유태인 포로수용소 그 악명 높은 아우슈비츠에 가면 이런 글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역사를 기억하지 못한 자, 그 역사를 다시 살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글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이 아픈 역사를 가르쳐야 할 줄 믿습니다. 다시는 이 땅의 외침으로 침략당하는 일이 없도록 말입니다. 아멘. 신명기 15장 15절에 보니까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일본의 침략을 당한 이 36년의 세월은 신명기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종이 되어 살았습니다. 내 이름도 성도 자유도 다 빼앗긴 채 개처럼 종처럼 살았던 것을 다시 이 행사를 통하여 기억하라는 영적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8월 15일 광복절 이 기념행사를 그냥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려서는 안 됩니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다시는 이 나라에 이 땅에 이 아픈 역사가 되풀이지 않도록 하기 위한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우리나라도 973번이라고 하는 크고 작은 침략을 제가 나눠보니까 4년에서 5년에 한 번씩은 외침을 받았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그 침략의 전쟁이 있을 때마다 자식이 죽고 남편이 죽는 그 아픔을 겪는 역사를 겪었어요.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런데 우리 한번 생각합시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웬일인지 왜 그런지 하나님이 1950년 6.25 동란 이후로 72년 동안 전쟁이 없게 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하나님 앞에 박수 한번 보냅시다. 아멘. 우리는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지 이번 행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그 은혜에 감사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끝으로 말씀을 정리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 가지의 말씀을 주십니다. 신명기에 말씀하신 것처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또 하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였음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셔서 우리는 다시 외침으로 인하여 종이 되어서는 안 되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속량한 것을 꼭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면서 광복절 기념사를 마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